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큰 축복이 우리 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앞뒤에 있는 분들하고 서로 우리 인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최고의 은혜를 받으시라고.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앞으로 이렇게 받을 축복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우리 전도자에 대한 이런 그 축복은 얼마만 크냐면 너무너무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은 그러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한국은 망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 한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시대에 전 세계 뭐에 전도운동할 수 있는 곳은 바로 이렇게 한국밖에는 없고 저와 여러분밖에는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뭐야 교회들이 많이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선교 활동을 하는데 내용이 없어도 뭐야 이제 선교 활동을 하기 때문에 모든 것에 선교하는데 발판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 이렇게 중국 영계에 가서 갔는데 오늘 공항에서 뭐예요 비행기가 연착돼 가지고, 그때는 비행기가 이렇게 한국에서 직접 가지 않고 옛날에는 뭐 이제 이렇게 북경으로 갔다가 북경에서 다시 연길로 오는데, 오늘 비행기가 뭐 연착되었는데 거기 기다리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누구냐면 한국 사람들이입니다. 그때만 해도 이제 이 중국이 문이 열리고 난 뒤에 오늘 중국에 이렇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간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전부 다 다 한국 사람들이고, 또 그 중에 보면 전부 다 뭐야 우리 유광수 목사님을 뭐 비롯해가지고 그 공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뭐야 이제 기독교인들이었어. 왜 그러냐? 오늘 이 세계 이 복음 전할 수 있는 이 나라는 뭐야 우리 한국밖에는 없고, 우리 지금도 뭐 이 무더위 속에서 뭐 복음을 전할 사람들은 정말 이렇게 전도자는 저와 여러분밖에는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정말 이렇게 한국 사람을, 한국을 축복하시고 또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은 축복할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냐? 오늘 이렇게 세계 복음하는 이 나라는 뭐요? 지금 이 시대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대한민국은 정말 이렇게 세계 복음화를 해야 될 이런 그 이십일 세기에 가장 이렇게 중요한 나라요. 중요한 이렇게 성도들이기 때문에 전부 다 다 우리가 날마다 복음을 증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중국과 오늘 북한이 이 복음의 문이 열린다고 하면 우리가 기도한 대로 뭐요? 오늘 김정은이가 예수 믿고, 오늘 시진핑이 뭐 예수 믿고, 오늘 이렇게 남북이 통일된다고 하면 정말 여기에 뭐요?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들이 많은데 그 사람들이 바로 누구냐면 저와 여러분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이 비밀을 잘 모르고 있지만 뭐야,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이 비밀을 잘 알고 있잖아요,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유대인과 이 미국, 미국 사람들을 뭐 연구해 보면 오늘 유대인들은 뭐야, 이 복음이 없을 때는 완전히 다 유대인들은 무너졌고 이 복음이 뭐야 전해질 때는 유대인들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회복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 미국도 뭐야 보면 백 년 전에만 해도 완전히 이렇게 이 미국은 백 년 전에 뭐야 이제 전도만 하는 그런 나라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은 어떻습니까? 한국은 나라도 적고 또 모든 것도 뭐 없는 그런 상태에 있지만 뭐야, 우리 한국은 정말 이렇게 조그만한 나라지만 뭐야, 지금 이렇게 이 복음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세계에 정말 이 상위권에 드는 이런 나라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 한국은 반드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이게 예수 믿고 난 뒤에, 복음을 듣고 난 뒤에 우리는 정말 이게 유월절을 뭐 지키는 일을 뭐요? 그래서 살고 있기 때문에 한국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뭐요? 우리는 날마다 뭐만 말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는 이런 그 사람은 뭐요? 이런 그 교회는 오늘 이렇게 이 다락방밖에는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정말 이렇게 저와 여러분을 쓰실 수밖에 없고 우리 교회를 쓰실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복음만 뭐 전하는 그런 그 국가를 뭐요? 그런 나라를 하나님께서는 쓰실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중요한 오늘 유월절의 기념일을 뭐요? 오늘 여기 보면서 오늘 여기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불러가지고 뭐라 그랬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 그 정한 기일을 지키게 하라고. 오늘 이렇게 한 번 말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사 절에도 보니까 유월절을 지키라고. 심지어 이렇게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까지도 전부 다, 다 유월절을 다 이렇게 기념하라고 말씀하시고, 그 뒤에도 뭐요? 오늘 그 뒤에도 이 부정한 사람들까지라도 마땅히 전부 다 다 오늘 그 십 절 하반절에 보니까 유월절을 지키래. 그리고 난 뒤에도 그렇고 십삼 절에도 뭐요? 이제 유월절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이런 사람은 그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아니하였은즉 그의 죄를 담당할지며.
그리고 또 십사 절에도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는 모든 사람은 뭐예요? 유월절 규례대로, 유월절 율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 행할지니 거류민이나 본토인이나 그 율례를 동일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이렇게 유월절 기념일에 이 축복을 가지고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 축복을 뭐 기다리면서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왜 이렇게 기념일로 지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뭐야, 이제 우리가 정말 이렇게 잊어버리지 마시고 날마다 우리는 유월절을 지키는 이런 그 축복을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삼백육십오 일 우리 복음 안에서 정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키는, 유월절을 이렇게 유월절을 기념하는 이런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정말 지금은 뭐예요? 모든 사람들이 유월절의 이 비밀, 이 복음의 비밀을 모르고 살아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옛날 이렇게 이 카렌에 갔을 때 보면 카렌은 어떤 냐면 이 필리핀 북부에서부터 이 네팔 뭐요? 히말라야산 그 밑에까지 사는 사람들을 전부 다 이 산에 살기 때문에 이 카렌족이라고 말하는데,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무슨냐면 우리 민족은 뭐요? 이 어려움을 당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민족은 정말 이렇게 버마뿐만 아니라 오늘 이렇게 이 태국의 모든 사람들은 이제 아주 안 좋은 이 국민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들은 절대 뭐요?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를 믿지 못하고 살고 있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완전히 뭐의 복음이 필요하다고 그런 말을 뭐 이 카렌족들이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우리는 정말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전 세계는 지금도 불구하고 이 복음을 듣지 못해가지고 오늘 살아가는 민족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오늘 여기 오늘 유월절을 기념하라고 오늘 말씀하시는데, 왜 우리가 유월절을 기념해야 되느냐? 이 유월절의 시작과 완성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래서 성경의 말씀의 중요한 이 시작과 완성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간혹 우리가 복음을 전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뭐야? 이제 이렇게 복음을 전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복음이 흔들린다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됐습니까? 시간이 걸리면 걸릴수록, 시간이 이렇게 걸리면 걸릴 때까지 우리는 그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해서 완전히 이렇게 복음을 깨닫도록 만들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복음을 이렇게 정확하게 전하라고, 오늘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전하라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검단 세계로교회를 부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는 뭐야? 이제 누구에게든지 뭐야? 이 복음을 듣게 되면 그 사람은 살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보면 전부 다 보면 오늘 이렇게 이 축복을 알지 못하고 오늘 이렇게 복음이 없어가지고 지금 망해가고 있는 이, 이 세상이 있잖아요, 지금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이 없어서 정말 이렇게 역사적으로 보나 성경이 이렇게 역사를 보거나 오늘 이렇게 세계의 교회 역사를 볼 때 정말 이렇게 복음이 없어가지고 전부 다 망해가고 있잖아요, 전부 다. 그 밖에도 오늘 예수밖에도 구원이 있다고 하는 이런 그 신학자들이, 이런 그 신학교들이 세워져 가지고 정말 이렇게 날마다 이렇게 일하기 때문에 오늘 이 세상에는 점점 더 뭐야 이상한 이런 그 상태가 빠지게 되고 또 이상한 이런 그 문제 속에 이런 그 사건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초등학생들이 매춘을 하는 시대가 되고 심지어 뭐요 인터넷 이 채팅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오늘 초등학생들이 뭐요 오늘 이렇게 원조 교제를 하고 또 이렇게 초등학생들이 오늘 인터넷 이 채팅을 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모든 이런 그 일들을 벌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렇게 이런 세상에 복음이 아니면 절대 뭐요 사람들 다 구원해낼 수가 없거든요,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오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했잖아요. 어떤 정치인도 어떤 이 지식인도 어떤 과학자도 뭐요 이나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해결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렇게 개인이 죽기 전에 이 모든 일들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했는데 이 말을 우리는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고 여자의 후손이 아니고는 절대 이 사단의 뭐요 머리를 깨뜨릴 수 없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고 다른 것도 전부 다, 다 내버리면 내버릴수록 좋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은 이 비밀을 깨닫고, 왜냐하면 이 복음 안에 오늘 여자의 후손 뒤에 뭐요 모든 그 경제도 정치도 모든 이렇게 이 행정도 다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여자의 후손, 오늘 이 복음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었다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고 나면 모든 것들은 전부 다 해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축복을 받을 이 준비를 해가지고 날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어떤 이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민족이 정말 이렇게 전망이 망하고 흥하는 이런 모든 비밀이 전부 다 뭐야? 어디에 속해 있냐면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들에게 뭐라 그랬습니까? 오늘 모세를 시켜가지고 이들에게 참 이렇게 우리는 가서 희생제물을 드려야 되겠다고.
그러니까 왜 그러냐? 이 희생제물을 드리는 거기에 뭐야? 모든 이런 그 이제 이렇게 사업과 모든 이렇게 생이 전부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뭐냐? 이제 이 복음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우리는 가서 오늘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우리는 가서 뭐야? 하나님 앞에 희생제물을 드렸다고 이렇게 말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이 비밀을 깨닫고 우리에게도 뭐예요? 이 희생제사를 드리는 이런 것으로 우리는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아니 이렇게 십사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제 이렇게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는 이 언약을 확실하게 우리가 붙잡고, 늘 말씀드리지만 뭐예요? 레위기에 뭐라고 말해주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참 이렇게 레위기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 번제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레위기 전체에 보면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번제와 오늘 화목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이 소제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드릴 때 완전한 응답을 받게 되고 완전한 모든 문제가 전부 다 해결되기 때문에, 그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보니까 오늘 십자가에서 완전히 뭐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속해서 모든 것들을 전부 다, 다 해결해 주셨잖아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처럼 오늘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이 증거로 뭐예요? 오늘 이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제 이 부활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실을 더욱더 우리 고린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오 절을 보니까 참 이렇게 예수님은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비밀을 알고 정말 우리는 뭐예요? 이 유월절의 시작이 어디서 시작됐고 유월절에 이렇게 모든 것이 어디서 이렇게 완성됐는가를 우리는 반드시 뭐예요? 오늘 이렇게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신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히 다 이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 번째로 뭐냐? 이제 유월절을 날마다 기념하는 이런 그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유월절의 기념일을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뭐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날마다 구원받은 뭐야? 우리 유월절은 바로 뭡니까? 유월절은 애굽에서 해방된 날이잖아요. 양의 피를, 짐승을 잡아가지고 양의 피를 뭐에 문설주에 바를 때 애굽에서 완전히 다 해방된. 그런데 우리는 이 해방받은 예수 믿고 난 뒤에 우리는 참 여기서 구원받았잖아요, 완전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유월절을 정말 이렇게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뭐야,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이렇게 예수 믿고 모든 것을 우리는 해방되었기 때문에 이 축복을 날마다 이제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뭐요? 이 누리는 사람에게는 지금도 응답하지만 뭐요? 앞으로도 하나님께서는 크게 응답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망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 중요한 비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이 비밀을 확실하게 깨닫고 오늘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했잖아요. 오늘 여기 민수기 구 장 일 절에서 우리 팔 절에 특별히 우리 십사 절에 이 말씀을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애굽에서 나온 피 언약을 뭐야? 참 이렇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망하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월절을 우리가 기념일로 지키면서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완전히 오늘 이렇게 이, 이 노예에서 뭐요? 완전히 이렇게 원죄 가운데서 완전히 다 해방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참 이렇게 저주와 이 지옥에서 뭐요? 완전히 다 해방받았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는 뭐냐? 이제 우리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는 예수도 안에 있는 성, 생명의 성령의 법이 뭐예요? 우리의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다 해방시켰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참 이렇게 애굽에서 나오는 이 피언약 붙잡고 날마다 우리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미 우리는 뭐예요? 사단의 손에서 모든 우리가 받아들일 재앙에서 완전히 다 해방됐잖아요. 우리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오늘 이렇게 예수님이 오신 것은 뭐 때문에 오셨다 그랬습니까? 마귀가 하는 일을 전부 다 멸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렇게 애굽에서 나온 이 피언약 확실하게 붙잡고 날마다 우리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참 이렇게 부정한 자도 오늘 이렇게 유월절을 지켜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 구 절에서 십삼 절에 그렇게 전해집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그랬습니다. 부정한 자도 전부 다 뭐예요? 유월절 예배에 참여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오늘 여기 십사 절에 보니까 이제 타국인도 동일한 은혜를 뭐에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일 타국인이 너희 중에 거류하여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유월절 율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 행할지니 거류인에게나 본토인에게나 그 율례는 전부 다, 다 동일한 것이라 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이렇게 유월절의 이 기념일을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뭐야 잊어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완전 우리는 승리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전에는 전부 다 어디에 있었습니까? 전부 다 우리는 이제 노예로 살았잖아요. 전부 다. 이제 이 마귀의 자녀로, 이제 마귀에게 노예 생활하면서 우리는 세상에 참하게 노예로, 그래서 저주 가운데 우리가 있었잖아요. 전부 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 사단의 손에서 온 이렇게 이 마귀의 자녀에서 오늘 완전히 다 구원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니까 오늘 완전히 뭐 거기에서 구원해 주시고 오늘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잖아요. 전부 다. 근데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이렇게 금방 이렇게 실감이 안 나잖아요. 전부 다. 그러나 우리는 정말 이렇게 앞으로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앞으로 뭐요 상상하지 못하는 이런 역사가, 이런 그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렇게 우리는 항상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 노예 가운데서, 오늘 사단의 손에서, 우리 재앙 가운데서 뭐요 이 저주 가운데서 구원받은 사실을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뭐요 여러분들은 잊어버리지 마시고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심지어 우리는 이 범죄한 자도 전부 다 용서와 구원받을 수 있잖아요. 전부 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타국인에게까지도 뭐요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축복을 주시기 때문에 이 사실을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성도님들은 잊어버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만 가지고 계속 기도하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속에 모든 것을 전부 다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겠는가? 우리 날마다 예배를 통해서 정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은혜 받으면 이 사실을 기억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렇게 기념일을 통해서 이 유월절을 통해 가지고 뭐야 이제 이 절기를 통해 가지고 삶 전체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이 사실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안식일을 통해서 이 안식년을 통해 가지고 또 이게 희년을 통해 가지고 다시 말하면 예배를 통해 가지고 이제 이 축복을, 이 은혜를 뭐 잊어버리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렇게 예배를 통해 가지고 이제 들은 말씀을 가지고 우리 정시기도 하게 되면 이제 모든 것들은 전부 다, 다, 다 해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 가지를 기억하고 모든 것을 전부 다 내버리면 내버릴수록 뭐예요? 우리에게는 큰 유익이 오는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이 축복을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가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하는데 우리가 이제 해야 될 일은 바로 뭡니까? 이제 우리가 준비할 일은 뭐냐? 하나님 주시는 축복을 받을 준비를 우리가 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광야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축복을 많이 받을 준비를 하면서 날마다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뭐요? 우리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는 이런 준비를, 우리 세계 복음할 수 있는 준비를, 좀 전에도 우리가 성가대가 오늘 이렇게 금년 우리 이천이십삼 년도에 오늘 세계 렘넌트대 이 주제곡인 이제 이 망대의 기도를 했는데, 우리는 정말 이렇게 세계 복음할 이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밥만 먹지 마시고 이제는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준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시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축복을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뭐를 준비하느냐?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뭐요? 붙잡고 영적인 이 모든 문제를 뭐요? 전부 다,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부 다 해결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과거, 현재의 모든 영적인 문제, 오늘 이렇게 삶에 모든 일 살아가면서 있는 모든 일들을 전부 다, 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 과거와 현재의 영적인 문제가 전부 다, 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해결됐기 때문에 이, 이것을 정말 우리는 메시지로, 나에게 주시는 뭐의 메시지로 확실하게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를 다 해결했다고 하는 이 메시지를 나의 메시지로 붙잡고 나의 삶의 이렇게 메시지로 붙잡고 날마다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삶은 전부 다 남에게 말 못한 이런 그 일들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전부 다 해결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매일 이렇게 주시는 메시지를 붙잡고 믿음을 지킬 정도로 정말 기도하면서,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속에서 살기 때문에 모든 것들은 전부 다 해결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그 말씀의 힘을 가지고 우리는 가정에서, 또 우리 직장에서, 또 우리 현장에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이렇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정말 이렇게 주위에 혼란과 이 갈등이 뭐야 정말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좀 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유지할 수 있는 이런 그 기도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뭐야 우리 믿음을 유지할 이 기도를 날마다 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반드시 뭐야 우리는 현장을 보면서 우리 세상을 보면서 한계를 느끼, 느끼게 되고 이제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고 살기 때문에 우리 날마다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유월절의 기념일 예배를 통해서 뭐야 항상 승리하는 그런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떤 축복을 주시느냐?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여러분들이 바로 하나님의 면류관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면류관, 저와 여러분이 면류관인데 이런 면류관을 준비해가지고 모든 사람들 다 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정말 이렇게 복음 때문에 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 주시는 이 복음을 모여 가지고 엄청난 이 축복을 가지고 날마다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복음을 지금은 보면 뭐야, 이 복음을 강조하는 것이 없고 이 복음을 뭐야 강조하는 사람이 없는 이때 뭐야, 우리는 복음 가지고 완전히 이렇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보면 정말 이 세상은 영적인 문제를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특별히 뭐 대한민국에도 이렇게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삼십 퍼센트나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이 사람들이 오늘 이렇게 복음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오늘 이렇게 예수 믿지 않으면 뭐야, 모든 문제들은 정말 이렇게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이렇게 예수 믿고 이제 우리 복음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제 구원받은 이런 그 삶을 날마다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나도 살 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사람들을 살리는 이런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복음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 유월절을 기념할 수 있는 이런 축복 누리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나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념될 이런 그 삶을 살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는 복음 가지고 완전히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